자, 이번 문제는 정사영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사영은 이것이죠. 정사영의 면적은 원래 면적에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것이죠. 현재 우리가 와이지 평면이 있다고 치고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 평면이 있다고 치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 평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은 삼은 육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니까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이 되어서 이 각은 현재 삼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 평면이라고, 이 평면을 우리가 알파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평면 알파하고, 평면 알파와 <clears throat> 이것 와이지 평면이죠. 와이지 평면 간의 각을 우리가 구해보겠습니다. 그 각을 세타라고 치게 되면 이것은 평면 알파의 법선메타는 일, 마이너스 이, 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와이지의 법선메타는 일, 영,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구하게 되면 루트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사가 되겠고요. 루트 일 이렇게 되겠네요. 분의 일 돼서 이것은 삼분의 일 되겠습니다. 이거, 이 각이 나왔죠. 그리고 우리는 이 각만 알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저 각은 이제 그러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그리고 원래 면적은 이제 육이 되었던 거죠. 이것을 <clears throat> 구하면 끝나겠습니다. 이것은 육에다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삼분의 파이 플러스 사인 세타 사인 삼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게 되면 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삼하고 일인 거니까 여기 이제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이것은 그러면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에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일이 되고요. 코사인 삼분의 파이도 이분의 일, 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육에다가 이것은 육분의 일 플러스 이 루트 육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약분하게 되면 일 플러스 이 루트 육이 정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일 번 되겠습니다.